할렐루야. 예, 좌우 옆 사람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한 번 더 인사 나눌 건데요. 조금 멘트가 기니까 집중해서 잘 들으셔야 됩니다. 지금 인사는 추임새가 중요한데요. 추임새를 어떻게 시작하냐면 우와로 시작합니다. 뭘로 시작한다고요? 우와. 네, 제가 풀로 말씀드릴게요. 우와. 2026년 첫 오후 예배를 당신과 함께 드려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사하셔야 됩니다. 다시요. 좀 길죠? 다시요. 우와. 2026년 오후 예배를 감사합니다. 아, 예. 아, 역시 대단하십니다. 이 긴 문장 어떻게 한 번 듣고 인사하시는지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2026년은 2025년보다 더 풍성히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십시오. 인사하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예. 오늘 첫 주일인데 신년 첫 주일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오늘 함께 살펴볼 마태복음 13장을 보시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천국 비유에 관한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제가 주일학교 사역을 할 때 한 번씩 어린 아이들이 와서 저한테 물어볼 때가 있어요. 목사님, 천국에 가면은 우리 집 강아지도 같이 가요? 네. 아니면 천국에 가면은 치킨 먹을 수 있어요? 아니면 천국에 가면 게임기 있어요? 아, 저 게임기 없으면 안 갈 건데 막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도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물으면 뭐라고 대답해야 될까요? 동심을 지켜주기 위해서 아, 강아지도 있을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해야 될까요? 생각해보면 신학적으로 쉬운 질문은 아니거든요. 네. 어떻게 대답할까 고민이 참 많이 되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이런 질문에 쉽게 대답할 수 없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생각보다 천국에 대해서 잘 모른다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천국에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천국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기 때문에 이러한 질문에 쉽게 대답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때때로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냥 천국에 대해서 우리한테 상세하게 있는 그대로 길게 얘기해 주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주일학교 사역자로서 해볼 때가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천국을 어떻게 설명하셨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비유로 천국에 대해서 우리 가운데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왜 굳이 비유로 설명하실까요? 어렵게.
이것에 대해서 마태복음 10장, 13장, 13절, 오늘 조금 본문 앞에 13절에는 이렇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16절, 17절에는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좀 쉽게 정리해서 얘기하면요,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해서 우리 가운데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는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면 깨닫지 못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 말씀을 깨달아서 구원에 이르도록 하시기 위해서 천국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하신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을 들으면 우리가 좀 심각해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말씀을 듣고 깨달아야만 하나님의 백성이지 않습니까? 내가 말씀을 깨닫고 있는가 스스로를 돌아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것을 머리에 놓고 오늘 13장, 마태복음 13장에 나오는 비유를 살펴보면 오늘 본문 앞에 첫 번째 비유, 내 땅에 떨어진 씨의 비유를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23절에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좋은 땅은 어떤 것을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결실하는 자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나머지는 길가밭이거나 돌밭이거나 가시떨기 밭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할 수밖에 없죠. 나는 어떤 땅인가? 우리는 어떤 땅인가? 말씀을 깨닫고 열매를 결실하는 자가 좋은 땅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권사님, 지난주에 설교 본문이 무엇입니까? 네, 권사님도 너무 긴장하지 마십시오. 어느 권사님인지 제가 얘기 안 했습니다. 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난주일 오전 예배 설교 본문이 뭔지 기억나십니까? 설교 제목 기억나십니까? 기억이 안 나면 우리는 무슨 밭입니까? 예, 길가 밭이든지 돌밭이든지 가시떨기 밭이 되는 거죠. 네.
지난주 주일 오전 설교는 시편 37편의 말씀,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합시다. 제목도 기억합시다 였는데 기억을 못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으실 거예요. 우리의 모습을 보면 아, 내가 정말 옥토밭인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좋은 땅인가에 대해서 자신이 점점 없어지게 됩니다. 이러는 와중에 마귀가 와가지고 옆에서 에이, 너 하나님의 백성 맞나? 라고 질문하면 마음에 자신감이 없어지고 믿음이 흔들리게 되는 우리의 모습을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혹시 그런 경험 하신 적 있나요? 이 네 가지 땅에 떨어진 비유를 생각해 보면서 아, 내가 좋은 땅이 되지 못하면 어떡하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구원받는 백성이 되지 못하면 어떡하지? 염려하신 적 혹시 있으십니까? 네. 그러던 중에 그 다음 나오는 비유를 보면 우리의 마음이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 24절부터 30절까지에 나오는 비유는 무엇에 관한 비유입니까? 예, 가라지에 대한 비유입니다. 안 그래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면 어떡하지? 막 긴장되고 두려운데 그 다음 비유는 가라지의 비유. 혹시 내가 알곡이 아니고 가라지면 어떡하지? 라고 염려할 수 있는 본문이 오늘 함께 읽었던 가라지의 비유입니다. 그렇죠? 네. 근데 저는 이론적으로 그렇게 성도님들이 생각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역을 하다 보니까 그렇지 않더라고요. 현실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가라지의 비유를 보면서 아, 내가 알곡이 아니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는 성도는 생각보다 별로 없더라고요. 반대로 어떻게 합니까? 이 본문을 읽으면서 나 말고 아, 저 사람 가라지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이 가라지의 비유를 읽고 내 모습을 점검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바라보면서 아, 저 사람 알곡인가? 저 사람 가라지인가? 를 생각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소에는 안 그러다가 이 본문만 읽으면 갑자기 저 사람이 막 가라지 같아 보이고 그런 현상들이 여기저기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예배 시간에 졸기라도 하면 아, 저 사람 가라지네. 찬양 시간에 찬양을 안 하면 아, 저 사람 가라지네. 이런 마음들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죠.
사실 저희 교회는 그렇지 않겠지만 일반적인 교회를 둘러보면 사실 우리의 눈에는 교회 안에 온통 가라지 천지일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는 누가 모이는 곳이죠? 죄인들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우리의 눈에는 알곡은 하나도 없어 보이고 다 가라지 같아 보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오늘 좌우를 한번 유심히 한번 살펴보십시오. 지금 고개를 돌려서 좌우에 우리 성도님들 한번 살펴보십시오. 예, 형사처럼 째려보시지 마시고, 예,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번 서로를 바라보십시오. 예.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알곡으로 보이십니까? 아니면 가라지로 보이십니까? 아, 할렐루야. <laughs> 네, 우리의 모습이 연약할지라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알곡으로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네. 근데 분명히 오늘 말씀에는 이 밭에, 이 교회 안에 분명히 알곡과 가라지가 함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25절, 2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5절, 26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잘 때에, 네, 우리의 눈에 교회 안에 가라지 같은 사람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제 눈에도 그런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뭐 거기까지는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27절 말씀 제가 읽어볼게요. 집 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네. 이 해석에 따라서 조금 뉘앙스가 다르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저는 이 27절을 읽으면 종들의 짜증 섞인 아니면 화가 나 있는 목소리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아니, 우리가 분명히 좋은 씨만 밭에 뿌렸는데 왜 우리 밭에 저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까? 라는 말을 지금 종들이 주인에게 하고 있는 것이죠. 아, 짜증나네. 우리 밭에는 좋은 씨만 뿌렸는데 왜 안 좋은 가라지가 있는 거야? 라고 불평하고 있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마음에 그럴 때 없으십니까? 우리 청천교회는 알곡이 가득했으면 좋겠는데 내 눈에 가라지 같은 사람들이 자꾸 보일 때, 하나님 왜 우리 교회에 그런 성도를 보내주십니까? 라는 마음이 생길 때가 아주 가끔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럴 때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막 분노하면서, 아, 저 사람이랑 같이 하고 싶지 않다, 나는 다른 사랑방 할래, 다른 부서 할래, 뭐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 주일에 나오시는 분 혹시 계시지는 않습니까? 뭐 거기까지 뭐 그럴 수 있다고 칩시다. 그런데 거기서 분노를 참지 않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28절 한번 읽어볼까요? 28절 읽겠습니다. 시작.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아, 예. 뭐 가라지 같은 사람 보고 마음에 들지 않아서 뭐 마음의 분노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 단계, 제가 이걸 뽑아버릴까요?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저서 가라지 같은 성도 교회 못 나오게 만들어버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면 그렇게까지는 안 하더라도 심판하고 정죄하는 단계에 이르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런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29절에 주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주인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다고요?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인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일을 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설사 그 사람이 진짜 가라지라고 하더라도 그 가라지를 뽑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누구에게 맡기셨냐면 30절 말씀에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하나님께서 가라지를 뽑기는 뽑으실 건데 누구에게 맡기셨습니까? 네, 추수꾼들에게 맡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누가 가라지고 누가 알곡이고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사실 가라지와 알곡 잘 구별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스스로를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스스로의 모습이 알곡 같습니까? 가라지 같습니까? <laughs> 네, 여러분 믿음으로 다 알곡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내 모습이, 나의 신앙의 모습이, 나의 삶의 모습이 알곡 같을 때가 많습니까? 가라지 같을 때가 많습니까?
예, 스스로에 대해서 평가를 하셔야 됩니다. 다른 사람 말고. 네. 우리의 모습을 볼 때 우리의 연약함, 부족함, 죄악됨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어떨 때 보면 우리가 너무나도 가라지와 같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막 회개하고 눈물 흘리면서 용서해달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런 우리가 누구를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가라지와 알곡을 구별하는 일, 가라지를 뽑아버리는 일은 주님께 맡겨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심적으로 그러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 가라지 같은 사람이 내 눈에 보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분노하고 그 사람이 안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이 마음을 가라앉히기가 참 힘들어요. 그런 마음이 생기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아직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종들은 몰랐지만 오늘 본문의 주인은 이미 누가 가라지를 뿌렸는지 알고 있습니다. 28절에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은 누가 이걸 뿌렸습니까? 라고 하지만 주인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원수가 와서 뿌렸구나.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도 주인은 알고 있습니다. 종들은 지금 당장 가서 가라지를 뽑아야 된다라고 생각했지만 주인은 아니다. 돌아. 마지막 때에 추수꾼들에게 얘기해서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서 불사르고 그 다음에 곡식을 모아서 내 곡간에 넣으면 된다 라는 해결 방법까지 주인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밭의 주인에 대한 신뢰가 있다면 가라지가 있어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분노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나서서 그 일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알아서 하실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방금 읽었던 가라지의 비유로 알려진 이 본문의 비유는 사실 제목이 다른 것으로 바뀌어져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24절에서 그 제목을 찾으면 좋을 것 같아요. 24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4절 읽겠습니다. 시작. 네.
오늘 읽은 본문의 제목은 가라지의 비유라기보다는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의 이야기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더 바른 제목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비유의 핵심은 가라지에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밭의 주인에게 이 비유의 이야기의 핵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좋은 씨를 자기 밭에 뿌린 사람은 자기가 뿌린 그 좋은 씨가 결실을 하도록 지키고 노력하고 반드시 보호할 것입니다. 아무리 원수가 와서 그 밭에 가라지를 뿌린다고 할지라도 이 주인은 반드시 알곡을 지킨다라는 의미인 것이죠. 종들은 불안해하지만 불안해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주인이 알곡들을 지킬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는 무엇이 필요하냐면 이 주인에 대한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이 이 비유의 핵심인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 때로는 밭의 비유를 보면 우리의 모습이 길가밭과 같을 때가 있고 돌밭과 같을 때가 있고 가시밭과 같아서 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면 어떡할까 염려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우리의 모습일지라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옥토밭이 되게 하시는 주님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모습이 때로는 가라지와 같은 모습을 띌 때도 있죠. 내가 알곡이 되지 않으면 어떡할까 염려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주인 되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알곡이 되도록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주인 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는 그 참된 믿음을 소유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이 비유를 묵상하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혹 우리의 눈에 가라지와 같은 사람이 보일지라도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분노하고 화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가라지와 같은 나도 알곡으로 만들어 가시는 우리 주님께서 저 사람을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함으로 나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기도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원수들 가운데서 지키시고 보호하시는가를 다음 비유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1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아멘. 천국은 겨자씨 한 알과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겨자씨 한 알은 너무나도 작고 미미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겨자씨는 이 당시에 너무나 작을 뿐만 아니라 너무나도 흔한 씨였습니다. 이스라엘에서 너무나도 쉽게 구할 수 있고 길거리에서도 너무나 쉽게 볼 수 있는 것이 겨자나무였습니다. 이 겨자씨 한 알이 우리와 같다, 우리의 믿음과 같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뭐 그렇게 대단한 것이 있겠습니까? 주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은 겨자씨 하나만큼 너무나도 작고 연약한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한없이 연약한 우리를 우리 주님께서 붙잡고 인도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한없이 연약한 겨자씨 한 알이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 이 겨자씨는 특별한 겨자씨임을 알 수 있습니다. 아주 작고 연약한 이 겨자씨를 오늘 본문에서는 주인이 특별한 겨자씨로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좌우 옆 사람과 한번 인사 나눌까요? 당신은 특별한 겨자씨입니다. 네, 우리는 그냥 겨자씨가 아니라, 물론 연약하긴 하죠. 그렇지만 우리는 특별한 겨자씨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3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1절 읽겠습니다. 시작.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네, 어떤 겨자씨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이 겨자씨는요, 원래 농사 짓는 겨자씨가 아닙니다. 그냥 길거리에 그냥 흔하게 있는 겨자씨인데, 이 연약하고 작은 이 겨자씨를 이 주인은 자기 밭에 굳이 갖다 심었습니다. 길거리에 흔하게 있는 이 식물을 택하여서, 이 씨 하나를 택해서 자기 밭에 심었다. 이 자기 밭에 심었다라는 의미가 어떤 의미이겠습니까? 이 겨자씨는 연약하지만 이 주인의 보호 아래서 어떠한 시련이 오더라도 이 주인이 이 겨자씨를 아름답게 열매 맺도록 관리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겨자씨와 같이 연약할지 모르지만 우리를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 주님은 크고 위대하신 줄 믿습니다. 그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내 연약함을 보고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을 우리는 항상 바라봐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작은 겨자씨, 자신의 밭에 갖다 심은 이 겨자씨는 어떻게 되었죠? 32절에 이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아멘.
이 모든 씨보다 작은 겨자씨는 결국에 주인의 보호 아래서 잘 자랐습니다. 그래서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었고 공중의 새들이 와서 깃들 만큼 자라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겨자씨의 비유 마지막에서 한 함정에 빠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 겨자씨 나무가 자라긴 자랐는데, 장성하기 자라긴 자랐는데 얼마만큼 자랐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풀보다 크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겨자씨 나무가 자라서 우리 목사님들 중에는 차기훈 목사님이 제일 키가 크거든요. 차기훈 목사님만큼 자랐으면 좋겠는데 저만큼밖에 자라지 않는 거죠. 아주 큰 나무가 되었으면은 우리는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자라긴 자랐는데 풀보다 크게 되었다라고 오늘 비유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우리가 기대하는 것만큼 아주 위대한 나무가 우리가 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새들이 깃들기에는 충분한 나무, 그 겨자씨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은 우리의 눈에 보이는 크고 위대한 일들만 하나님의 나라의 일은 아닐 것입니다. 저처럼 강대상에 서서 말씀을 전해야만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냥 뒤에서 묵묵하게 강대상을 닦는 일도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위한 일인 것입니다. 주인이 지금 겨자씨에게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겨자씨 한 알이 백향목처럼 크게 자라는 것을 주인은 원해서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저 자라서 새들이 깃들 수 있는 나무가 되기를 원해서 겨자씨를 자기 밭에 갖다 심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날마다 자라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땐 위대한 그런 인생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우리 주님 바라보시기에 원하시는 삶이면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위대한 삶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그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날마다 자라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보면 연약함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밭이 옥토밭이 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것처럼 느껴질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알곡과 같아야 되는데 오히려 가라지와 같은 모습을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위대한 모습을 갖췄으면 좋겠는데 우리의 모습은, 우리의 믿음은 너무나도 작은 겨자씨 하나 같아 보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연약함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의 크심을 바라봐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옥토밭이 되게 하시고 우리를 알곡이 되게 하시고 새들이 깃들 만큼 멋진 나무가 되게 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시는 2026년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